고대 좋아합니다.
어.
세특 마감하고 막 그런 시즌인데 막막하더라고요.
세특 시즌이죠. 네. 그러니까 조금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음, 그럼
음...
안녕하세요, 도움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분이 옆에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어색해 하시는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하연이라고 합니다.
저번에는 입학사정관님 만나고 오셨잖아요. 세특 전문가와 같이 한번 상담을 해본
음, 저 자리는 그럼 그 자리인 거예요? 들어와세요. 오! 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상산고 이 학년 재학 중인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수학 몇 등이었죠?
아, 맞아서 일일이 찍혀 있습니다.
어... 어디 가고 싶어요?
고대 좋아합니다.
오.
어, 과는?
의대 중증외상 쪽으로 외상센터 같은 데서 일하고 싶어서
음.
왜 신청을 했어요?
요즘 세특 마감하고 막 그런 시즌인데 일 학년 때 많이 안 채운 것 같기도 하고 막막하더라고요.
세특 시즌이죠. 네.
세특을 아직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학생의 총체적인 잠재력, 가능성, 숫자로만 확인할 수 없는 그 무언가, 그런 것들이 다 세부 영역 및 특기사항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렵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정성평가가 되는 거예요.
어려워. <laughs>
지금 생기부 영역이 굉장히 많이 축소가 되었어요. 이 질적으로 평가하는 것에서 무엇을 보고 학생을 판단할 것이냐, 딱 남는 게 세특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어떤 고민이?
진로가 의대 쪽이다 보니까 수학이나 과학 쪽이 메인 분야여서 의학이랑 연계해서 어떻게 채워야 될지가 고민.
음.
나머지 하나는 교과랑 연계가 어려운 국어나 아예 어떻게 해야 될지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음.
어려울 것 같긴 해요. 학교는 좀 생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맛있는 밥 먹고 농구도 좀 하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공부는 잘 하고 있나요?
학생이 얼마나 공부와 놀기를 잘하고 있는지 브이로그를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부하러 조금 일찍 자습실에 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육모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시험 기간이기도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먼저 와서 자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도 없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좋았나요?
기분은 되게 좋았습니다. 원래 항상 꽉 차 있는데 들어가지고 새로운 느낌이더라고요.
진짜로?
혹시 그런 거 겪어보셨어요? 모두가 엎드려서 자고 있는데 혼자서 공부할 때.
전 엎드려 자는 사람 일이었어요.
아, 네. 아, 네.
네.
이거는 생명과학 노트고, 제가 필기를 원래 별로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필기한 돼 있는 공책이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라도 보여드리면은 신장 파트 필기 내용인데 여기는 양분의 흡수와 이용 파트 필기가 적혀 있습니다.
필기를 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수업 시간은 다 제 머릿속에 넣는 시간이니까 굳이 뭐 친구들이 열심히 필기해주는데 수업 시간에는 집중하는 게 맞지 않나.
음.
그래놓고 수학 일 등은 지가 해먹고.
요즘 읽고 있는 다시 수학이 필요한 순간이라는 책인데요. 수행평가 때 쓰려고 사서 읽고 있는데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주일 동안 네 번밖에 못 읽어서 오늘 좀 열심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요즘 풀고 있는 수학투 마필 시너지라는 책인데요. 문제도 많고 유형도 되게 종류별로 다 있어서 이거 한 권 딱 풀고 마필 기출 총정리 이런 것까지 딱 보고 시험에 들어갑니다. 아, 저 그리고 답지 없이 수학 공부하는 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이었어.
마이너스 일이었어?
이게 쌤이 마이너스 일로 줘가지고 삼십 분째 푸는데 안 풀린다니까? 쉬는 시간인데 아까 풀던 수학 문제 하나가 잘 안 풀려가지고 이것만 지금 한 삼십 분째 풀고 있는 것 같아요.
문제집을 사면 답지를 찢어서 버린대요.
아, 진짜요?
아예.
문제집보다 답지가 더 많아요. 들고 다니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답지는 정형화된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제 풀이법을 스스로 찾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
오늘의 급식은 무엇인가요?
오늘 메뉴는 쫄면이랑 소떡소떡입니다.
학교 급식이 저렇게 나온다고? 제가 다닌 곳은 학교가 아니라 교도소였나요?
헐.
근데 기숙학교는 좀 잘 먹여줘야 돼요.
기숙학교인데요?
아, 맞다.
상산고등학교 댄스부 면접 준비 때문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문제집들을 조금 더 소개해보려고 이렇게 캠을 켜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물화생지를 다 선택 과목으로 듣고 있어가지고 수능 특강을 네 권을 다 샀습니다.
왜 네 개를 선택해요?
원래 정시 쪽을 갈 생각이 있어서 다 해보고 고르는 게 낫지 않나.
네 가지를 선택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네 개를 다 듣고 있어요.
네네네.
공부 잘 하고 있는 것 같나요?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혼자서 엉- 엉덩이 붙이면서 막 이러고만 있는 게 아니고 친구들이랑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음. 건강한 학교 생활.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의대와 관련되는 내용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통합과학이랑 과학탐구실험. 통합과학에서는 뭐 사이토카인 폭풍 증상 뭐 이런 거 써주고, 과학탐구실험에서는 페니실린 얘기도 써주고 삼 대 천연 항생물질 중 하나인
네.
네.
메스틱을 구강 건강과 관련해서 발표하기도 했는데, 과학탐구실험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치대 지망하나?
네.
이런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오.
삼 학년 가서는 내가 좀 어느 과로 가고 싶다 이런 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내주면은 이 학생의 진로가 점점 더 구체화되었구나 이런 걸 좀 보여줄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한 학기에 세 과목 정도는 연결을 시켜줘야지 입학사정관들이 평가를 할 때 얘는 이쪽에 관심이 있구나를 보기가 조금 더 편하겠죠.
네.
그러니까 조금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철학 같은 경우에도 진로와 풀어낼 수 있는 다양한 이슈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노력들이 안 보인 것 같아서 그게 아쉬워요. 음, 그럼 찾아보기만 했더라도 살짝 한 줄만 실어줬어도 조금 더 진로가 잘 드러났을 텐데 그런 느낌?
음. 네.
일 학기 좀 남았잖아요, 마감 기한이.
네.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 거냐 같은데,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세특 서비스 학쫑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쫑이 정확히 어떤 서비스, 어떤 아이템인지 설명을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나는 컴퓨터 공학과 갈 건데 국어랑 어떻게 엮지? 그런 이제 학생들의 갈증들을 좀 해소해 보고자 개발이 되었고요. 이런 부분으로 한번 탐구를 해봐 라고 아이디어를 제시하면 학생들이 그거를 뭐 변형을 하든 확장을 하든 심화를 하든 그건 이제 학생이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름, 학교, 학년, 희망대학, 희망학과 입력을 하시고 주제 발급을 신청을 하면은 적합한 주제가 제공이 됩니다.
서비스 결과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나올 내용이 어떤 성취 기준과 연관되냐 하면은
인간과 세계에 대한 이해를 돕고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며 정서적, 미적으로 삶을 고양함을 이해한다.
에이아이가 무엇을 추천해 주었는가 하고 보니 의료사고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학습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탐구 주제,
인턴 X라는 에세이에서는 한 익명의 의사가 일 년간의 인턴 생활을 바탕으로 쓴 책이다.
의사들의 열정이 담긴 기사들을 찾아보자. 남들이 읽는 에세이라고 생각하고 의사의 입장에서 적어보자.
이 탐구 과제를 수행하면은 일단 독서 기록 하나는 확보가 됐어요. 이것을 파생해서 의사의 입장에서 또 에세이를 또 작성해보자.
네.
문학계뿐만 아니고 화법과 작문, 쓰기 활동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충분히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방향을 제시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생명으로 가볼까요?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과목이죠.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고 신경계와 관련된 질환을 조사하여 풀이할 수.
어, 성취 기준 자체가 이미 하는 진로와 굉장히 또 연관이 깊네요. 말초신경병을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혹시 들어봤어요?
네, 지금 배우고 있는 파트여서
오, 오, 지금 배우고 있는 파트이기도 해요.
오.
어떤 주제를 탐구할 수 있을까?
말초신경병증의 원인은 매우 여러 가지이며 손목터널 증후군이나 종아리신경병 등의 원인이 된다.
말초신경병에 대한 예시와 경과, 치료 및 예방 방법에 대하여 탐구해보자.
주제를 딱 보고 어떻게 탐구하지? 이 밑에 보면 해시태그가 달려있죠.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든가 뭐 종아리 신경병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 중에서 뭐 의대에서 굳이 굳이 이거 했으면 좋아한다 라는 그런 주제들이 있을까요?
음.
손눈알 해부.
그거 요즘 법으로 금지돼가지고.
진짜요?
네.
우리 땐 다 했는데?
척추동물을 아예 해부를 하면 안 된대요.
오. 그러면은 봐봐요. 척추동물 해부가 금지가 되었다면 그것이 왜 금지가 되었을까?
네.
그런 계기를 찾아보는 것도 또 하나의 교과 활동이 되는 거잖아요.
아, 오.
그게 아마 철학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렇죠, 그렇죠.
아, 윤리.
해요.
동물윤리와 관련된.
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또 상산고의 유능한 인재를 데리고 생기부 첨삭을 좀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어, 너무 재밌었고 오랜만에 이렇게 학생의 생기부를 뜯어보면서 학교 생활이 막 그려지잖아요. 옛날 기억도 새록새록 나고.
준영 학생은 어땠어요?
이런 게 아예 있는지도 모르고 저는 인터넷 서칭이나 선생님들이 주신 걸로만 공부를 했었는데 에이아이라고는 하지만 선생님들이 조언해주는 느낌이 나가지고 참신하고 <laughs> 재밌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에이아이가 추천을 하고 전공과 관련 있는
네.
어...
선배들이 한 번 더 필터링을 해서 최종으로 발급이 돼요.
아, 오.
안심하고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제 김하연 소장님과 준영 친구와 함께 마지막으로 학쫑과 함께 생기부를 직접 고쳐봤는데 이 영상이 학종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학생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근데 이러다가 극상향 평준화가 돼버리는 바람에 전 국민이 만약에 학종을 이용한다, 그럼 이제 거기서 또 뭔가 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빨리 빨리 선점하셔야 돼요.
미리 미리 하세요. 미리.
네네. 블루오션입니다.
예, 소장님이 일이 더 늘어나기 전에 써먹을 수 있을 때 써야 돼요.
네. <laughs>
여러분 합격률을 이제 빨간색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빨간색은 또 고대죠.
어!
이게 맞죠?
친구 사회생활 잘할 거예요.